네, 오늘은 오랜만에 새벽티 치러 갑니다. 지금 보시면 5시 42분인데 32분이죠? 전에 한번 다녀왔었는데 페어웨이도 되게 넓고 거리가 좀 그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아무튼 좀 이따가 88cc에서 봐요. 안녕! 저기 있네. 왔어요. 지금 여기가 포톨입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첫 티래요. 그래가지고 좀 정신없이 빨리 진행하느라고 바로 나왔는데 날씨가 새벽티라 날씨가 너무 시원하다. 오늘 같이 라운딩 할 동호 오빠예요.
반갑습니다. 밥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저희 오늘 신나는 명랑 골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여름이다 보니까 좀 습해요. 지금 오전티의 매력은 이런 자연 경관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Good shot! 기본적으로 이 프로님은 몸턴을 잘하다 보니까 비거리가 상당합니다. 한 여성분이지만 180 정도 비거리 보고 있고요. 다이유님은 살을 쪘는지 채가 좀 의심스럽기는 해요. 갑자기 비거리가 늘었거든요. 160에서 지금 180으로 늘었어요. Good shot!
야, Good shot.
Nice. 인사 너 그렇게 하면 되겠다. 유하.
유하.
오늘은 프리스틴 밸리가 아니고요. 여기는 88, 1988.
88이 근데 왜 88인지 알아요?
88년 올림픽을 했죠. 저희가 그 88년도 올림픽 때 태어난 시점이잖아요. 그때 생각하면은
동오빠 말 잘한다. 약간 물 만난 물고기.
그때 유하, 유하.
잘해.
<laughs> 이제 오늘 가는 거는 이제 88 올림픽에서 동아웃 코스예요.
아, 동호 오빠 탐나는데? 오빠 어떻게 우리 2인 1조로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 치러 나올 때 내가, 예, 아, 그럼요.
너무 잘하시네.
유하.
탐나는데? 탐나는데? 동호 오빠?
요즘 외로워서 그래. 골프 칠 때 너무 삭막한 형들이랑 많이 쳐가지고.
<laughs> 아, 아니 카메라 켜자마자 분량을 지금 다 혼자 다 뽑았어. 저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왠지.
그쵸?
근데 동호 오빠 이렇게 지금 말 열심히 해줬는데 사실 저희 팀 아니고 우리 팀 여기 뒤에 있어요. 우리 팀.
유하, 유하.
<laughs>
어쩜 이렇게 어색하냐?
아, 근데 오빠들 이거 편집 안 하고 그대로 다 나가도 돼요?
에이밍 어때요?
아, 네. 좋습니다. 살짝 오른쪽 핀 딱 정확하고요.
어때요?
예. 좋아요. 근데 약간 좀 더 왼쪽으로 갔죠. 예, 전반적으로 오르막 라이의 거리가 140이 넘기 때문에 예, 확실히 좀, 네, 이제 그린 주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6, 네.
아니 근데 오늘 <laughs> 너무 안 맞아가지고
평소에 유아 씨는 몇 개 정도 치시죠?
저 깨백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내 깨백
아, 깨백했어요? 아, 저 오늘 실력이 깨백깨백할.
좀 잘 맞아야 좀 분량이 <laughs> 나올 텐데
네, 오늘 이번 거 잘 치면은 싱글 플레이어로 인정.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라이를 볼게요. 라이가 약간 슬라이스 라인인데 뭐 어프로치는 크게 상관이 없죠. 25 정도는 되죠? 28입니다. 아, 약간 컸어요.
갔어요.
깠어요.
갔어요. 오늘 분량 어떻게 해야 할지, 분량을 어떻게 뽑아야 될까요? 공이 제대로 잘 맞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분량이 정말 분량 걱정돼요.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귀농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귀농이 꿈이에요.
요즘 전남 무안에서 양파 심고 있어요. 양파 김치 만들고 있거든요. 양파 김치.
거기 양파가.
이제 전반 끝나고 그늘집에 밥 먹으러 왔는데 열무비빔밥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 여기 그늘집 메뉴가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열무비빔밥 그리고 냉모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저희 오늘 메뉴 두 가지만 시켰어요. 어때요? 맛있나요? 맛있어요? 그래도 전반에는 시원하게 좀 쳤는데 이제 후반에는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길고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어렵고. 오늘 딱 전반 50개 칠 것 같아요. 깨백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저희가 시킨 냉모밀이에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지난주에도 조금 못했었는데 레디 사이즈에서.
어디서? 자, 우리 언니.
<laughs> 아, 쟤 뭐야? 쟤 엄청 부끄러워하네.
아, 좋네. 자, 후반 화이팅!
네, 가시죠.
저희가 근데 지금 준모 오빠랑 저랑 편이고 동오빠랑 다이 언니가 이렇게 편인데 저희가 지금 전반 두 타 지고 있거든요. 두 타 맞죠? 오늘 내기가 뭐였지? 밥쑥이랑 캐디피였죠?
예, 맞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이기면 소고기, 지면은 분식 떡볶이? 열심히 쳐가지고. 근데 사실 여기가 거리가 너무 길어요. 투온하기 사실 쉽지가 않고 핀 위치도 오늘 좀 약간 어려운 곳에 다 꽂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골린이들한테는 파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보기 플레이어로 열심히 해보고 싶지만 전반에 트리플 2개나 해가지고 <laughs> 하지만 열심히 해봐야겠죠? 아, 이제 날씨가 덥다. 그리고 이제 후반에는 저희 언니랑 오빠들의 샷을 한 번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드로우 훅구질을 좀 가지고 있는데 오늘 왼쪽 오비가 많아요.
네.
그래서 저랑 좀 안 맞는 구장이죠. 나중에 88 말고 86cc 있으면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테이크백이 좀 낮았는데 이번에는 한번 조금 높여서 한번 페이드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기본적으로 비거리는 한 220에서 30, 문제는 왼쪽으로 갑니다.
후반. 네. 9번째 홀, 첫 번째 티샷.
중요한 건 템포거든요. 커피 한 편! 아, 자.
<laughs> 잘 갔어? 왼쪽?
죽었어.
역시. 레이디 티까지 왔습니다. 레이디 티까지. 레이디 티? 좋아요. 자, 참가번호 2번. 저희 조프로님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3였네.
첫 번째 티샷.
오, good shot!
Good shot! 역시! 아, good shot이죠? 우리 팀이에요. 자랑스러운 우리 팀. 너무 잘해.
자, 다이유 230. Good shot.
와!
반듯하죠? 하지만 에임을 오른쪽으로 섰다는 거.
언니 티. 나도 오른쪽 봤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Good이야. 자, 유하.
아, 나만 잘하면 돼.
네, 파5 같은 이제 파4인데 여기 상당히 좀 멀어요. 레이디랑 뭐 거의 한강을 건넜습니다. 블루티랑 우린 블루티에 쳤고요. 이유하 선수의 첫 번째. 아, 예, 훅이 났지만 not bad, not bad. 아, 어차피 쓰리요.
아, 어떡해!
아, 지금.
아, 어떡해!
<laughs>
아, 티샷이 잘 안 갔어요. 하지만 여기가 파4예요. 파4니까 아직 많이 할 수 있어요. 제가 요즘 우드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롱홀은 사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우드 안 맞을 때는 5번 아이언을 치는데 5번 아이언도 <laughs> 너무 어려워요. 긴 채를 쓸어치는 거랑 아이언을 이렇게 찍어치는 거랑 두 개 동시에 너무 리듬감이 너무 헷갈리는 것 같아요. 두 개 동시에 잘 못 치겠어. 뭐 하나 맞으면 다른 게 안 맞고 또 하나 맞으면 다른 게 안 맞고 이러는 것 같아요. 와, 많이 남았다.
자, 이유하 선수 세컨 찬스고요. 약간 오르막 라이 훅이 날 걸 대비해서 핀보다는 약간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 아, 네, toe에 조금 맞았지만 그냥 방향 앞으로 거침없이 전진.
야,
<laughs> 거침없이 전진했지만 정신도 지금 거침없이 자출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 맞아. 공이 어디로 갔죠? 샷. 지금 세 번째 쳤고 이번에 네 번째 샷입니다. 야, 또 크다. 아, 어떡해.
아, 여기 너무 오늘 덥지만 우리 같이 또 미녀 캐디님과 같이 나와서 즐겁게 라운딩하고 있습니다. Die you, you die. 예, 죽었다는 얘기죠. 죽었다는 얘기.
Good shot.
샷!
아, fade죠. 기본적으로 다 김 프로는 fade shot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는 이제 draw 구질인데요. 예, draw 구질. 사실 훅입니다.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핀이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다 지금 보시는데요? 저기 좋아, 좋아. 핀보다 약간 오른쪽 보면 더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어드레스 좋고 하늘도 너무 예쁘죠? 지금은 섭씨 한 34도 정도. Good shot. 예, 역시 draw. 본 방향대로는 안 갔지만 아주 예쁘게.
좌측? 살짝 좌측 갔죠?
좌측 벙커 쪽으로 왔습니다. 벙커 좋아하시나 봐요?
벙커 갔어요?
네, 벙커까지는 안 갔고요.
안녕. 오, 깜짝아. 안녕. 여기 엄청 많네. Second shot이 살짝 왼쪽으로 봤던 방향보다는 에이밍 볼 때보다는 좀 왼쪽으로 왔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근데 지금 핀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오늘 천사를 만났어. 천사를 만났어요. 천사가 달려온다.
네, 반갑습니다.
잘해. <laughs>
지금 보통 항상 이제 그린의 지형을 먼저 한번 체크를 하면 좋은데, 그린은 또 백핀입니다. 아, 오른쪽. 약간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열렸지만 nice on으로 보이네요.
On이에요?
아닙니다.
아, 낚였어. <laughs> 어프로치 붙었어요.
Nice approach.
Nice 파.
버디할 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도 후반에 일단 파 하나 했어요. 우리 팀 파 했어요? Nice 파! 소중한 파. Nice. 아, 이제 소중한 첫 파를 했습니다. 다른 골프 채널 보니까 뭐 파 하면은 파 한 개당 뭐 추첨을 통해서 막 선물도 보내드리고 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저희도 어느 정도 좀 구독자가 생기면 저희도 이벤트를 많이 진행해 보려고요. 이번에 롱홀이에요. 우리 팀 티샷 준비하고 있어요.
남자는 하체가 중요하다고 하체 부들부들한 모습 좀 찍어주시면은. <laughs>
<laughs>
가장 최근에 친 라운딩 스코어 어떻게 되죠?
87개.
아, 87개. 요즘에 사실 어프로치 <laughs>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몇 개 쳤죠?
오늘도 팔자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87개 이미 쳤습니다.
<laughs> Good shot!
샷.
아, 너무 잘 갔어요. 다 갔어요, 다 갔어요. Good shot.
아, 바보야.
까비, 까비.
오케이 주고 싶지만, 오케이. 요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봉프로님, 전남 무안에서 김치 갖고 하셨어요. 아, 부드러운 스트로크. 하지만 벗어났죠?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드릴게요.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매번 이겨서 죄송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뭘까요?
따단.
한우 오마카세입니다.
<laughs>
아, 진짜 다음에 이길 거야. 수고했어요.
안녕.
Twerk that shit. Pop, pop that ass. Pop that ass. Twerk, twerk, twerk that shit. Twerk that shit. All my friends.